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 찍먹하고 할짝여볼 게임 머지 오브 미니. 이 게임은 말 그대로 캐릭터들을 합쳐갖고 레벨업하고 미니 군단을 이끌어서 배치를 하고 진영을 짜서 상대방을 이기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냐하 배틀 플레이. 자, 상대방과 매칭이 됐어요. 일단 오, 일단 3대3 맞짱. 이게 영웅인 것 같죠. 룬정령의 숲 리그1. 자, 전투 시작. 맞짱 뜨고 있고요. 뒤에서 도와주고 있고. 자, 이겨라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야하, 이겼고. 빅토리 러비. 튜토리얼 보상으로 오, 활 쏘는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뽑기를 무료로 할 수 있어요. 무료 뽑기. 아, 이거 합칠 수가 있구나. 합치고 진영에도 올려놓고 보상 받았고 100원. 나이스. 행운의 룰렛 무료 할 수 있는데? 또라라. 처음부터 뭐를 보상으로 주려나? 뭐야, 녹색. 자, 뭘 줬을까요? 자, 단테라는 걸 얻었네요. 그리고 여기 연속 뽑기 5번을 무료로 주네. 아이고, 광고 5번 봐야 되나? 뭐가 나올 것인가? 해머. 두 번째는 과연 무엇인가? 단테. 해머. 로빈후드. 뭔가 좋아 보이는데? 땡겨본 것 같은데? 마지막 보상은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하운드. 오, 강력해 보이는 이 녀석. 바퀴 눌러주도록 하고요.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여기 지금 생긴 거는 아무것도 없긴 하네. 자, 뽑기를 한번 좀 해보려면은 600원, 1000원이기 때문에 좀 비싸고, 그렇게 되면은 이쪽에 병사 구매도 가능하긴 해요. 하지만 여기서 뽑을 수 있다는 거, 20원짜리 뽑아주고 30원짜리 뽑아주고 40원짜리 뽑아준 다음에 오, 합칠 수 있으니까 요걸 잠깐 내려봅시다. 내려갖고 합치고 다시 올려주고. 자, 배치는 일단 다 됐고요. 그러면 바로 배틀 들어가 보자. 저 배틀. 아, 여기 뽑은 녀석들이, 아, 이거 영웅이네. 아, 이거 영웅 아직 못 쓰는데. 자, 여기 보면은 얘네가 아까 싸우던 영웅인데 얘는 스킬이 달라. 얘는 정군 돌진 패시브, 아군의 이동속도와 공격속도 증가, 적군의 공격속도 감소. 얘는 아군의 이동속도만 증가하네. 아, 이동속도만 증가하는 거 좀 그런데. 특정 범위 내 아군 체력 천천히 회복. 얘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 시 일시적으로 적군의 방어력을 무시. 자, 일단 얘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얘로 데려가 보도록 합시다. 플레이. 다음 상대는 너냐? 자, 아, 딱 봐도 내가 이게 생겼는데? 아, 약해 약해. 눈정령에서 리그1 가보자. 자, 싸우고 싸우고 몸빵 잘하고 뒤에서 활질 해주고. 자, 좋아요. 마무리. 이겼다. 자, 도토리도 주고 뭐 왕관도 주고 돈도 주는데 더블 코인. 계속 뽑으려면 코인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느낌표. 도감. 이렇게 3개 있는 것 같고요. 뭐야. 오, 50원 주는데? 나이스.
뭐야, 도토리 보면은 뭐 주는구나. 요번에는 다른 것도 한번 써보자. 엔트 한번 써볼게요. 다음은 너냐? 뭔가 강해 보이는데? 자, 좋구요. 아직까지는 좀 약하구나. 눈정령의 숲 리그 1 붙었구요. 화살밖에 못 쓰는 녀석. 나 지금 느낌 하는데 화살 2개 갖고 오는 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바로 마무리. 좋아, 올라간다. 오, 돈 준다, 돈. 나이스. 200 받고, 한번 돌리게 해준다고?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뽑기 좋은 거. 빨간색? 자, 이번엔 무엇인가? 자, 토러스 바퀴 눌러주도록 하고. 아, 이렇게 올라가면 보상을 계속 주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도토리 200 채웠기 때문에. 이번에 뭐 주냐? 자, 아, 캔 유니 합자 얻었어요. Nice. Challenge victory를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받을 수가 있어요. 300원 일단 받아주고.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스윙 궁수. 나이스. 스핀 돌려주도록 하고. 좋은 거, 좋은 거? 뭔가 나와라. 오케이, 강철 궁수까지. 나이스. 이렇게 되면은 업그레이드 일단 좀 해주고. 오, 자리 차지 근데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뽑기. 얘 또 나왔는데? 뽑기. 자, 일단 모두 합쳐주고. 궁수. 아, 얘네도 크네. 아, 강철 궁수랑 얘네가 있구나. 잠깐만, 스킬을 봅시다. 범위 내 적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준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스킬이 없네. 아, 얘 큰데. 자, 다음 타오르는 사막 리그2. 강력한 우리 스킬까지 쓰는 얘네 아까 엄청 강력했는데. 와, 녹아내린다, 녹아내린다. 오케이, 좋아, 마무리. 자, 올라왔고요, 올라왔고요. 보상 500에 또 요번에 뭐 주냐? 로빈 후드. 아, 이거 영웅이라 지금 쓸 수는 없고. 노멀 히어로. 오, 완료, 완료, 완료. 좋아요. 야, 스타 레벨 2야. 배틀 한번 가주도록 하고요. 아, 그렇죠. 2레벨 열렸죠. 자, 얘는 뭐야? 아, 스킬이 2개네. 전체 회피 능력, 강력한 화살, 모든 적군에게 피해. 야, 주요 적군에게 많은 카드를 던져 피해를 입고 기절. 기본 경우 3가지 카드 중 하나를 던져 데미지를 주고 각기 다른 효과 발생. 얘는 뭐야? 자, 적군을 스킬과 많은 피해를 입히고 대상을 기절. 기본 공격이 생명력 흡수를 하고 일정 범위로 범위 피해를 확대. 주위의 적군에게 많은 피해를 입히고 대상을 기절. 기본 공격 시 일정 확률 앞으로 돌진하여 범위 피해를 입히고 적을 출혈. 요 녀석 뭐야? 대상 지역의 적군에게 지속 피해를 입히고 방어력 감소. 적군을 처치할 때마다 추가 골드. 저의 상 지역의 적군에게 추가 피해. 그 아군의 공격 속도와 방어력 증가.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좋을 것 같은데? 자, 아, 딱 봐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자, 얼어붙은 골짜기 리그 3까지 벌써 왔고요. 쭉쭉 올라가고 있어. 이게 범위 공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피 다는 게 진짜 장난이 아니죠. 아, 근데 회복도 하고는 있네, 상대방도. 자, 좋고. 공격해주고, 공격해주고. 그냥 밀어붙이고 있죠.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자, 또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자, 450에 뭐가 열리냐.
검은 수염 autumn 세일 한번 받아봅시다. 여기서 뭐가 좋을지. 200에 자, 오케이. 스윙공수 레벨업 가능하고요. 아, 이러면 나 진짜 완전 강력해지겠는데? 자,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거 내려갖고 업그레이드 해주면 이거 3레벨 돼요. 야, 완전 세지겠는데? 요거를 넣으면서 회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 상대 지금 약해 보이죠? 딱 봐도 나 지금 3레벨짜리 지금 광역 피해 입힐 수 있는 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이길 것 같은 느낌. 자, 때려주고, 아, 좀 힐. 오른쪽 힐을 하고는 있는데, 아, 얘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면 좋은데 진영이 좀 안 좋긴 하다. 내가 이게 지금 선택된 유닛들이 그렇게 진영이 좋은 것 같잖아. 얘가 가운데로 가서 힐해주면 좋은데, 하지만 지금 광역 공격 때문에 굉장히 잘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나이스. 이번에 또 500원 받고 빨간색 뽑기. 무엇이 나온가? 검은 수염? 아, 좋아 보이는데? 받기 좋구요. 리그 또 올라왔다. 심연의 바다 리그 500원 받아주고 파란색 2장. 오케이, 언데드 병사 스핀 돌려주고 빨간색 카드. 자, 좋구요. 산타 크리스? 산타 아니야? 점수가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자, 1150 도토리 먹었고 빨간색 영웅 성직자 좋구요. 자, 1400까지 모았기 때문에 500원 또 받아주고. 아, 깔끔해 깔끔해. 1000원으로 라이노 한번 구입해볼까요? 구입! 자, 보라색이다. 요거를 빼도록 합시다. 요거를 좀 빼도록 하고, 그리고 얘가 들어가지고 배틀 플레이. 다음은 너냐? 자, 드래곤까지 뽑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데, 상대방도 뭔가 커 보이는 유닛이 있긴 있어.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오른쪽 피 거의 안 달고 있어요. 야, 진짜 잘 버틴다. 데미지 쭉쭉 들어가면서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오, 진짜 세다. 와, 자, 좋구요. 자, 우리가 훨씬 많이 살아남았고 쭉쭉 점수 올라가는데 상대방 스킬. 자, 의미 없고. 자, 밀어붙이고. 자, 이렇게 되면서 마무리. 오케이, 마무리. 와, 20연승. 이렇게 해서 오늘 머지 오브 미니라는 게임을 즐겨봤는데, 와, 돈을 안 쓰고도 20연승하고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리그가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어. 와, 그래도 많은 리그가 아직까지 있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